안녕하십니까, 코리아 텐베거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엘오티베큠인데요. 엘오티베큠, 아, 이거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해서 유명해진 종목이기도 하고, 그 일본의 그 반도체 그 뭐 소부장 이런 어떤 수출 제한 뭐 이런 것 때문에 국산에 대한 제품의 제품을 개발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수혜주이기도 합니다. 최근에 많이 올랐죠. 많이 올랐는데 제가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본 때가 아마 요때였습니다. 아마 십일월 요때였는데 아, 주가가 너무 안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제가 요때 한 만 육천백 원대인가 매수했어요. 만 육천백 원대인가 요때 매수해서 뭐 만 구천 원까지 올라가길래 잘 가는구나 했는데 계속 빠지다가 또 저는 요때 딱 정리했습니다. 언제였죠? 요때인가? 일월 초분에 한 본점쯤에 정리했는데, 아, 요때겠죠? 예, 본점쯤에 요때인데 만 육천백 원. 네, 제가 요 종목을 왜 다시 소개시켜 드리냐면, 음, 실적이 잘 나왔어요. 일단 실적이 잘 나왔어요. 아, 실적을 한번 보자면 일 분기 영업이익이 백팔억에서 팔십억에서 백팔억 잘 나왔고, 그동안은 매출, 실적이 엄청 안 나왔거든요. 보시면은 뭐 이때도 일 분기, 이 분기 잘 나왔다가 삼, 사 분기 거의 폭망하면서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하지만, 이게 반도체 기업이 어려운 게 좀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. 어, 저도 전문가가 아니니까 저도 직장 다니면서 투자하고, 뭐, 이게 뭐 주담한테 뭐 전화도 하지 않습니다. 저는 뭐 전화를 하라고 하지만 솔직히 저도 뭐 낯을 많이 가려 전화하지 않지만, 이게 반도체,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료나 의료나 이런 건 사이클이 있잖아요. 그런 사이클에 맞춰서 어느 정도 매출 추정을 할 수 있는데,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게 기계가 납품이 언제 되고 그리고 언제 매출이 성수기이고 이런 게 참 힘들잖아요. 그래서 참 투자가 힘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뭐 그 백억이라는 유의미한 그 영업이익을 달성했고, 그리고 시가총액이 너무 낮습니다. 이천팔백억 이고 삼성전자가 투자한 부분, 투자했다는 건 같이 가겠다는 겁니다. 같이 가겠다는 거고, 뭐 하는 기업이냐를 보면은 음, 그 진공 펌프를, 그 반도체나 이런 거를 이게 하다 보면은 우리가 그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 진공 상태에서 그런 걸 청소해주고 진공 상태로 만들어주는 좀 그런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식견은 없지만 아무튼 그 제가 그때 십일월에도 투자했던 포인트가 뭐였냐면, 어, 엘오티베큠은 다른 반도체 장비와는 다르게 장비를 납품하면 그 납품에 대한 수리 실적이 계속 들어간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장비를 한 백만 원어치 납품을 하면 예를 들어서 이게 한 삼십만 원 정도의 정기적인 수리가 들어가야 되고 부품을 갈아줘야 되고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럼 뭐 그건 뭐냐면은 장비가 납품할수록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매출과 이익이 늘어난다는 부분인데, 그래서 저도 그런 투자 포인트로 이제 투자를 했지만 주가가 너무 안 가니까 저도 좀 매수, 매도를 한 거죠. 근데 유의미하게 백억이라는 매출, 영업이익을 올렸고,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좀 성장성이 있다는 판단에 저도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. 매수를 하게 됐고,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국책과제로 뭐 새로운 기기를 계속 만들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지금 당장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향 매출이 있지만 다른 글로벌 그런 어떤 반도체 업체 추가적인 매출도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그 부분 한번 눈여겨 봐주시고 일단은 한번 관심 있게 가지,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